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 말래. 내 닉 좀 변경하고 싶어. 경아김이 뭐야, 개구려. 아무리 우리 어머니의 영어 이름이라 하지만 너무 이상하잖아.
동캐 소환.
돈키를 누가 요따라 소환해.
쩐데 영점 그냥 동캐 안 소환하고 저 버스 받을게.
건우야, 촬영 중이야.
야, 자녀가.
왜용?
네 편집은 하고 있지?
어?
편집.
편집 안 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 왜 안 하니?
안 할 수도 있지. 공속 개느려.
오케이. 어.
여기서 그린 카메라맨.
형, 형. 형?
응?
그거, 그 버니 떡상한 거 아니잖아?
응.
버니가 왜 떡상했어?
버니, 그거, 그 신화 버니 떡상했어. 몰래 떡상한 녀석.
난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말로.
얘 공격력 왜 이렇게 세? 1500인데 얘. 세상에 그린 카메라맨보다 공격력이 세다니. 우리 그린 카메라맨도 질 수 없다.
우리 카메라 우먼도 질 수 없다.
아니, 공속 3초야. 업그레이드 안 하면 개쓰레기예요.
그거 할 거예요.
동건이 형은 신화 하나도 안 나왔는데 나는 두 개나 나왔다는 거.
아니, 동건이,
나, 나 신화가 한 개도 없어.
동건이 형. 내가 조금 이따 그 산티 줄게.
응?
산티를 왜 줘?
아니, 산티 두 개야.
아니, 산티 하나는 아, 산티 그냥 돈 캔데. 산티 두 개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건가?
아니, 근데 산티 두 개는 못 소환해. 그거 딱 세 개만 소환할 수 있어.
그래.
어, 그게 규칙이야. 다 히드라, 히드라.
슬, 슬퍼용? 슬퍼용?
왜 여자친구랑 또 헤어졌니?
나 여자친구 없다니까. 나 지난번 라니 누나랑 헤어진 이후로 여자친구 없다니까, 이제.
한번
아, 박티를 왜 여기다 소환해? 아, 박티 못 지우는데, 씨. 나 박티 여기다 소환함. 박티 방어병. 박티 방어병.
이거 그냥 박티들이, 어? 새끼들이.
박티. 박티는 옳았다.
뭐지?
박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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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티들. 박티들 개무서움.
동건이야. 동건이야.
응?
동현이랑 사이했어.
맞다. 토타지방에서 하얘했잖아.
어떻게 알았지?
다 봤는데.
야, 찬혁아, 왜 여기에 왜 호박을 누가 키우고 있는데?
아, 누구야? 호박을 누가 이렇게 많이 키워놔?
어? 아니, 이분 부자나 봐.
이분 호박농장 주인인가 봐.
저기요? 주인님?
네?
이거 저희 한 개만 가져가면 안 돼요?
아, 알겠어요.
이거 뭐야, 호박 다 뜯어먹게 생겼는데 뭐가 호박 주인이지, 이게? 이게 <laughs> 호박 도둑 아니야?
찬혁아, 우리 그거 해먹자. 호박죽.
야, 근데 저분, 야, 야, 근데 저분 호박 도둑 아니야? 호박 주인이 아니라.
아니야, 저분 검색했는데 있잖아.
응.
호박 회사를 다니고 있대.
야, 근데 그건 그렇고, 이씨, 이거 다 뭐냐?
야야, 이거 뭐야? <laughs> 박티들이 뭐지?
<laughs> 박티 뗀데요. 박티 떼요, 이씨. 박티들이 다 업그레이드 했어.
어? 이거 뚫을 수 있긴 있지?
어! 뚫렸는데요? 아이씨, 뚫렸는데요, 또? 아저씨! 아저씨, 뚫렸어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
아저씨!
이거 너무 커졌는데?
아니, 벨붕인 게 갑자기 커지는 건 좀 에바인 것 같은데. 이 가운데는 뭐예요, 아저씨? <laughs> 아니, 가운데, 정가운데. 왜,
미미미미미미미미 작다는 뜻.
레이저 카메라맨 소환. 와, 바로 잠드네. 미니건이 확실히 세네.
미니건 아프네.
뚜시! 이거 반토막 났는데요. 이거 체력이 반토막 넘게 줄었는데요.
어, 잠만! 잠만! 극한 방어막 생겼잖아, 봐봐. 응? 이제 시험할 차례가 왔다.
아, 이 정가운데 뭐지?
누군가 왔다는데, 찬혁아? 야, 산티 뒤에 좀 봐봐.
산티 뒤에 왜? 안 봐야 되는, 안 봐야 돼, 안 봐야 돼, 안 봐야 돼. 보면, 안 봐야 되는, 아까 말할라던, 진짜 말할라던, 아, 뭐야, 이거 바로 왜 이렇게 꼬여?
저 토끼 많이 보면서 원래 말하던 건데 보면 안 되겠는걸.
어, 이거.
저거 저 보면 안 되겠는걸. 저 보면은 모르는 게 약이야, 건우야.
야, 이쪽, 이쪽. 아, 이거 뭐임?
아, 개불편하지?
어, 너무 답답함.
야, 하타스 소환할게. 어떤 미친놈이 하타스 자리에다가 이상한 거 소환해놨어, 이거.
이거 떡상한 앤데요.
하타스가 더 비싸지 않나?
아니야. 아, 아니네. 하타스가 더 비싸네. 까먹었네.
<laughs> 어디서 우리 하타스 형님한테 이거는 2만 잼이 넘는다고요, 이 양반아. 어딜 잡상이니. 와, 진짜 강화벽, 강화벽이다, 강화벽.
여기 뭐냐고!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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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밥 먹는데요, 유씨야? 아, 얘네들 뭐야, 진짜 이거. 이 글카도 질 수 없다. 어!
어? 야, 이거 바꿨어.
어!
알려주세요. 갇혔어요.
딱 맨 앞에만 더 센 걸로 보내는 클라뚜. 원래 맨 뒤에 더 센 걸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맨 앞에 굳이? 그리고 이거 비율 안 맞는 거 실화냐, 이거? 바퀴 비율 안 맞아요, 이거 벽이. 점프맵인데요, 이거 점프맵?
어, 점프맵? 한번 우리 점프해보자.
와! 야, 개재밌는데, 이거? 야, 진짜. 오! 오!
살려주세요.
오!
점프맵을 찾았다.
딱! 이 벽에서 끊겼어. 업타드 멸망전 들어가자.
한 이거 몇 웨이브 가야 돼.
135웨이브 아니었나?
오른 거일 수도 있음.
136웨이브였나?
근데 제작자가 오르게 할 수는 있긴 있어. 어, 그러면 안 돼, 안 돼.
어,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벽이 다 뚫렸는데요? 아저씨, 벽이 다 뚫렸는데요? 하타스!
지금이다, 버니랑 하타스 공격.
역시 우리 하타스. 그리고 역시 김건우의 토끼 바니바니 타이탄 버니 카메라맨. 역시 환상의 콤보.
한상이 듀오야.
일단 산티를 레벨을 찍은 다음 수민이 형도 찍어야지.
한상의 듀오, 그리고 한 장의 상황. 한상의 듀오 앞에 한 장의 듀오인데 이거 두 명.
맞아, 타이탄! 깡, 깡. 야, 이거 봐봐, 타이탄.
와, 타이탄 카메라맨이다. 여기서도 등장하는구만. 벽.
살려주세요. 갇혔어요.
특히,
벽. 바로 뚫렸는데 벽이.
야, 키! 키!
오케이, 다 녹았어. 여기 앞에서 다 녹았어. 역시 타이탄 카메라맨 앞에선 다 녹는구나. 근데 하타스랑 타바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타바카.
타복칸이냐?
타보카? 버니, 아, 버니구나. 바니가 아니라. 우리 하타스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뭐야, 하타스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지 않는데? 자, 한번 스킵 누르고. 아, 그래도 돈이 부족해. 아, 돈캐 많이 업그레이드 해놓을걸.
난 동체 업그레이드 중.
야, 누가 막아봐, 이거. 아, 하타스 이제 와서 뭐 하겠니. 아, 실수 또 스킵 눌렀네.
안 돼, 이렇게 전설에.
안 됐어.
뭐야, 너는 전설의 수민이 형을 이길 수 있다는 것?
뭔 개소리야? 수민이 형 얼굴 때문에 못 이겨요, 수민이 형은.
아니야, 얼굴 삭제. 안 돼.
와, 초간지인데요.
안 돼. 안 됐다.
이 전쟁의 한 가운데 하타스가 계속. 얘 뮤턴트 다 처리했네? 동건이 형 힘내!
저기요?
오케이.
저기요? 찬혁아?
왜요?
이거 제가 소환했는데요.
동건이 형 프사 캐릭터였잖아. 아, 누가 막아봐요. 아니, 이거 누굴 거야, 이씨.
아, 개답답하네, 이씨.
형님, 등장해주세요. 잉, 어?
아저씨.
어?
와, 간발의 차. 타카맨. <laughs> 이럴 건 타카맨 왜 보낸 건데, 이씨.
어.
자, 여기선 여기 처리하라고 하고. 일단은, 우리 멸망전 들어가자. 일단은, 잔챙이 새끼들 다 비켜. 뭐야. 800원을 돈을 더 냈는데 800원이 있길래 놀랐네.
하모. 어?
하타스 공격! 아, 하타스가 최고라니까.
야, 챙겨가 뚫리고 있어.
어? 미안, 내가 거기까지 생각 못했거든. 일단은 대충 싼에 소환해볼게. 싼 타이탄. 아니, 야, 얘 어떡하려고. 싼 타이탄. 어, 깎이고 있어, 깎이고 있어. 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그렇지! 타드가, 타드, 타카, 동건이 형 푸사가
한국말 재밌다.
해냈어. 와, 이거 뭐냐?
야, 바퀴 좀 업그시켜라.
에이, 나 하면 스킵을 해야지 업글 시킬 수 있어.
돈이 부족해. 근데 스킵을 하면 큰일 나요. 중간에 있는 애는 업글을 못해. 와, 다 뚫리네. 아, 여길
블레이드볼이다. 안 되면 블레이드볼.
우리 하타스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우리 타버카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지 않다. 개쎄네. 얘들 체력 왜 이렇게 단단해?
어,
건우야, 그때 기억나지? 우리가 365 갔을 때 우리가 계속 소주 살라 했잖아.
맞아.
그래, 동건이 형이 제대로 골라 하면서 그때 아직도 기억나네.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아, 진정이 동건이 형 그때 우리 어릴 때였어. 지금도 어리구나.
어제 어떤 한 살 아이가 포경 수술을 했다는 소식.
아니, 그래가지고 아이가 폭주해가지고 엄마를 때려 눕혔어.
어, 아.
아이가 어제 엄마랑 이상한 짓을 했어.
야, 아니, 애초에 친엄마가 이상한 게, 아니, 친엄마가 이상한 게, 아이, 한 살짜리 아기가 말도 하고 굵은 목소리에다가 굵은 몸을 가졌는데, 그런 거, 씨.
어, 안 돼! 흘리고 있어.
안 돼!
이것도 상혁이 때문이야.
아이, 뭐! 내가 뭘 했다고요.
<laughs> 아니 이걸로 바이러스.
다시, 덱 다시 짜, 덱 다시 짜야 돼, 이거.
제가 강골로 바이러스가 너무
업타시 버려. 업타시 버려, 이씨. 쓸모없는 업타시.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